헌법에 보장된 표현의 자유를 하기에 앞서서 약점을 잡히거나 틈을 잡힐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광화문의 이용원 전 대표님의
그렇게 해서 지금 5년 동안 빈틈없이 정말 안전하고 당당하게 광화문 K파티를 181차까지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왔습니다. 세종문화회관 앞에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는 시작부터 끝까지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시 지나가시는 분들, 또 응원하시는 분들은 잠깐 들리셨다가 귀가하시고 또는 멀리서 보시고 그렇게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국민 의례를 시작으로 181차 광화문 K파티 안전문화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왜 또 있어요?
모두 유튜브 대표님들 포함해서 모두 국기를 향해 주십시오.
됐어. 됐어, 됐어, 국기로.
일동 국기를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바람이 정말 세게 부네요. 예, 다음은 대한민국의 상징이자 자랑스러운 우리의 대표하는 국가인 애국가를 4절까지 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애국자, 엄마, 애국자, 우리 엄마, 아들, 가족끼리 다 오늘 다 나오셨네요. 아유, 가족이 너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 나라 만세 무궁화 천리 화려한 산 고향 사랑 대한으로
대한으로 길이
길이 도전하세.
BJ톨 애국하는 아이들 아동 학대자라고 작가들이 얘기했던 그 가족들, 딸하고 아들하고 엄마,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는 듯
애국하는 게 <laughs>
바람 소리 불면
성적이 목도리네.
우리 기상일세.
우리나라
무궁화 삼천리 화려한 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대한으로 길이
길이 도전하세.
가을 하늘 공활한데
가을 하늘 공활한데 눈꼬물
없이 경원 경찰 보안과 그 지금
없이 밝은 달은 우리
우리 가슴 일편단심
일편 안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한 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대한으로 길이 부전하세
길이 도전하세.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나라 사랑하세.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KT 공사 길입니다.
무궁화 삼천리 화려한 산
KT 저 명품문고 그거 보면 아이고 팔 아파 좀 찍어.
사랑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아, 그래. 아유, 반가우네요.
다음은 피와 목숨으로 이 귀한 자유와 경제강국 대한민국을 지켜주시다가 우리를 대신해서 희생하시고 헌신하시며 유명을 달리하신 순국선열, 호국 용사님들, 그리고 애국 열사님들을 위한 묵념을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 절체절명의 위기, 이럴 때 정말 생각나고 듣고 싶은 목소리가 있습니다. 바로 민족의 지도자, 구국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님이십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북괴보다 못 살고 우리 국민들이 보릿고개 굶어 죽어간대 어떻게 하면 남과 같이 잘 살 수 있을까? 밤낮을 고민하며 잘 살아오세를 외치고 새마을 정신과 새마을 운동으로 지금의 경제강국을 우리 어르신들이 청년들이 섰을 때 이끌어 주시면서 전 세계의 박수를 받는 한강의 기적을 이뤄내신 박정희 대통령님의 육성으로 국민교육 헌장을 듣겠습니다.
교육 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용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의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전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근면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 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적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여러분, 언제 들어도 정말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의 육성으로 듣는 국민교육 헌장은 정말 힘이 나고 감사하고 또 다시금 마음을 다잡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 무너질 대로 무너지고 역대 최고의 자살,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삶을 포기하고 죽고 싶은 마음이 들고 세상에 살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마귀나 악마들이 유혹을 하지요. 하지만 그렇게 쉽게 목숨을 던지고 자살을 하고 그래봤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6.25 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니면 우리 대한민국을 식민지로부터 독립을 시키기 위해서 건국 대통령님이셨던 이승만 대통령님과 많은 독립운동가들께서 목숨을 걸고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목숨을 거셨습니다. 그때는 포기하면 죽고 그만두면 죽고 그 정도로 우리는 지금 포기한다고 그만둔다고 죽진 않지 않습니까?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도 아이들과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목숨을 거신 분들 계시고, 6.25 제가 전투 이야기를 요즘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낙동강 전선 거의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국민들과 또 포로로 잡힌 또는 점령당한 지역의 우리 주민들까지도 국민들까지도 99% 졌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목숨을 걸고 가족들을 위하고 형제들을 지키기 위해서 낙동강 전선에서 칠곡 전투에서 팔다리가 잘려가면서 총포탄을 맞아가면서 대한민국을 지키고 적화 통일을 막고 우리 미래세대 아이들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렇게 기다리다 보니까 인천 상륙작전이라는 기적의 작전이 일어났고 그로부터 반전이 되었습니다. 그때도 미국이 앞장서서 대한민국을 도와주고 지켜주고 같이 싸워줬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하는 분들이 요즘 좀 계세요. 한미동맹 외치지 않냐? K파티는 강한 국가안보와 한미동맹을 외치지 않냐? 맞습니다. 그러면 일부 이상한 사람들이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한미동맹을 외치는데 바이든을 반대할 거냐? 그렇게 물어보는 인간들이 있어요. 당연하지요. 여러분, 미국은 국가입니다. 대한민국도 국가입니다. 이 국가는 정권에 상관없이 계속적으로 영속적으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뒤에서 찍어, 뒤에서 여기 배경.
맞죠? 그런 미국이라는 감사한 국가가 있어서 대한민국이 적화되지 않았고 북괴의 남침에도 중공의 공격에도 우리가 6.25에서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편한 잠자리 내가 태어난 이 땅에 나를 맡긴다. 하늘과 바다를 지킨다. 오늘도 뜨거운 용기와 기백으로 내 젊음의 한 조각을 바친다.
하나, 둘, 예.
오늘은 토요일 마음 먹고 한 번은 꼭 와야지 하는 세종대안에 이 대표님의 이 날마다 180 몇 번째라고 했는데 이렇게 오늘 일 퍼포먼스에 촬영하러 왔습니다. 실시간은 또 못하고 녹음을 조금 앞에 부분하고 뒤에 부분 합니다. 하이라이트 이걸 찍기 위해서 저 A4 정은이, 돼지 정은이 날리는 거 <laughs> 하이라이트를 찍고 싶어서 저기 앞에 보시면은 애국자 가족, 애국가 부르는 가족 패밀리 저 세팅하고 있습니다. 박람회. 그리고 저렇게 세팅 다 해놨습니다. 매주 저렇게 열심히 나와서 하시는 분 존경스럽습니다.
여러분, 아유, 손이 마이크가 좀 짧아서 연장을 좀 했습니다.
지금 미국이 20일 지나서 하루 만에 국민들이 난리가 났어요. 벌써 남녀 화장실 아무데나 들어갈 수 있게 동성애를 조장하고 <clears throat> 행정명령을 트럼프 대통령이 한 것들을 깨뜨리기 시작하고 또 이슬람 테러 국가들 입국 제한하는 것을 다 풀어줘 버리고 불법 이민자들 1,000만 명 시민권 주는 행정명령 풀어버리고 전부 지금 미국에는 헬 게이트가 열렸다고 난리를 정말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 바이든도 지금 부들부들 떨고 있습니다. 왜? 헌터 바이든 사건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헌터 바이든 사건이 뭐냐? 중공으로부터 국가, 미국이란 나라의 이익을 팔고 돈을 흡혈귀같이 빨아먹은 그런 역대급 국가 매국 사건입니다.
저 길 건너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몇백억 이상 받아먹고 몇조 원 이상 투자를 받았어요.
날씨가 바람이 불어서 엄청 추워요.
중공으로부터. 누가?
사실은. 체감 온도가 너무 낮아서 추워.
헌터 바이든이란 놈이. 그럼 그 헌터 바이든은 누구냐? 조 바이든의 아들입니다. 헌터 바이든을 보고 중공이 그렇게 여러분 돈을 줬겠습니까?
예.
누굴 보고 돈을 줬겠어요?
끝시작 TV.
조 바이든 보고 돈을 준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끝시작 TV.
조 바이든을 보고 헌터 바이든을 앞세운 시노호크 홀딩스.
아, 여기 이제 파티 이제 끝나기 전에 유튜브 오신 분들 이제 일일이 불러드리면서 이제 구독도 하고 좀 많이 해달라고 이제.
시노는 중국이란 뜻이고 호크는 조 바이든 형의 아끼는 개 이름이고,
나이스.
예.
그래서 시노호크 홀딩스라는
<laughs> 앞으로
예, 저는 안 찾아가겠습니다.
회사에 헌터 바이든을 앞세워서 아버지 조 바이든이 수익이 나면 비율별로 수익을 나눠 먹고 지분도 아들 가족들이 다 가지고, 그렇게 해서 얼굴만한 대표이사를 한 명 뽑아서 내세웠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보볼린스키예요. 그 보볼린스키가 같이 사업을 하다가 조 바이든의 표시가 되어 있는 빅 가이에게 지분을, 수익을 배분하는 것을 보고 아, 이건 문제가 있다.
이 친구 외국지 아니 외국계. <laughs>
두 번째, 헌터 바이든이 중공에서부터 들어온 돈을 자기 자신의 계좌로 수백만 달러를 받고는 문제없다.
뭐라 그랬지? 한국에서?
이건 업무상 횡령이라 조블린스키가 하면 안 된다니까 내를 보고 내 아버지를 보고 돈이 들어온 건데 이건 내 거다 하면서 개인 계좌로 헌터 바이든이 돈을 넣었고, 그 나머지 사건들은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메일을 주고받았고, 또 조 바이든이 중공 기업인들을 만나게 해주고 부통령 때 백악관에 불러주고, 이렇게 돈을 중공으로부터 받는 대신에 대만을 무너뜨리고 필리핀의 섬을 무력화시키고, 그렇게 중공을 위해서 미국과 다른 나라의 국익을 헤쳐먹던 놈의 아버지, 헤쳐먹는 일을 같이 한 걸로 폭로를 그 회사 대표이사가 한 놈이 바로 지금 누굽니까? 조 바이든이죠. 이 조 바이든은 보블린스키를 아마 암살시키고 싶을 거예요. 이 조 바이든은 보블린스키가 연방경찰과 그 다음에 지역수사당국에다가 제출을 한 핸드폰 3개 복제본도 당연히 있습니다. 이메일 기록들, 노트북들 전부 다 없애고 싶을 거예요. 지금 조 바이든은. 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 두 달 전인가 여러분께도 튼 적이 있는데 조 바이든만 헌터 바이든과 중공의 나라를 팔아먹고 수백억을 이익을 챙긴 게 아니고 1차 프로젝트에 누가 참여했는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 회사 시노코홀딩스의 대표이사였던 보블린스키가 진술을 합니다. 폭스뉴스에도 인터뷰를 했어요. 뭐다? 바로 카말라 해리스. 여러분 카말라 해리스 익숙하시죠? 카말라 해리스가 조 바이든과 헌터 바이든과 함께 시노크 홀딩스의 프로젝트 작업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카말라 해리스가 캘리포니아주 주지사와 뉴섬 주지사와 캘리포니아주 당시 상원의원 친중 카말라와 LA 시장과 샌디에고 시장이 시노크 홀딩스와 같이 1차 프로젝트를 해서 중공을 어떻게 이롭게 하고 도울 수 있을까라고 투자 관련이겠죠? 돈 관련이겠죠? 프로젝트를 잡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카말라 해리스와 조 바이든과 헌터 바이든이 한 몸뚱인 거예요. 수사를 지금 받고 있는 게. 그렇게 되면 조 바이든이 결국은 수사에서 헌터 바이든이 처벌을 받고 재판을 받게 되면 조 바이든도 처벌받고 카말라 해리스도 처벌받고 이런 일들이 형사적으로 생길 수가 있어요. 저는 바이든을 지지하는 자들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바이든을 지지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바이든을
연습해.
임금이 덕이 없어 조선 팔도 곳곳이 화재와 지진과 4대강 일대 가뭄이 일어났고 전국 팔도에서 조류에 처방한 탕제가 잘못되어 백성들의 생활이 이루 말할 수 없었다. 고을 온천 한증막에서 큰 화재가 일어나 많은 무고한 백성이 죽었다.
목 뒤로 이거를 돌려.
물고기를 잡으러 나간 배가 뒤집혀 여러 백성이 소중한 목숨을 잃었다. 일부 생존한 백성들은 늦게 구조한 거에 대해 고을 관원들에게 분통을 터뜨렸다. 북방 오랑캐의 침입이 빈번하여 그 대책으로 사신과 진상품을 보내어 그들을 달래었다. 매년 청나라에서 불어오는 모래먼지와 검은 안개가 하늘을 뒤덮었지만 문상군과 그 신하들은 청을 두려워하여 백성들의 아궁이에서 나오는 연기가 잘못이라며 아궁이의 사용을 줄이라 명하였고 무의미한 탈아궁이 백성 여론조사를 실시하여 건설 중이던 마을 아궁이의 완공에 차질을 초래했다.
이쪽부터 저쪽부터 가노.
오랑캐의 내정간섭과 수탈이 심해지자 왕께서 직접 오랑캐에게 머리를 조아리며 입조를 하였으나 황상을 만나지 못하고 하급관리가 마주를 나오고 임금께서 혼자 수라를 먹어야 했고 함께 파견 갔던 심사관원들이 폭행을 당하는 치욕을 견뎌야 했다.
어, 이나는 기다.
각종 묘술로 백성 여론조사 결과를 널리 알리니 어리석은 백성들은 그대로 믿고 굶주리는 배를 움켜잡으면서도 웃음을 잃지 않으려 했으나 조세와 공납은 해마다 늘어나니 고통이 날로 심한 백성들은 임금과 주변 간신들을 원망하였다. 백성이 먼저라던 임금에 대한 원망이 터져나왔다.
이리 와, 이리 와.
백성들을 선동하여 권력을 탈취한 문상군의 촛불반정으로 태평천하를 누리던 시대가 멸망하자 투옥 중인 박준을 석방하려는 백성들의 탄원서와 울부짖음이 온 하늘을 뒤덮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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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슬, 사슬. 카메라 보세요.
당당한 그 자랑스러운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한번 해, 한번 해. 아니, 해. 아니, 해. 이게 여기 이제 발로 차. 머리 발, 자. 저, 들고, 대표님 들어주시래. 자, 주먹질해, 주먹질.
어?
주먹, 주먹, 펀치. 여기, 여기, 대표님, 여기. 에이, 약하다. 저봐. 한임 안 해가고 다 찍어야 돼, 저 문제는.
하급 관리가 마중 나오고 임금께서 혼자 수라를 먹어야 했고 함께 파견 갔던 심사관원들이 폭행을 당하는 치욕을 견뎌야 했다.